부를 상징을 하거나 금전운을 올려주고 재물복을 좋게 하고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그래서 뭐 부자가 되는 그런. 안녕하십니까. 자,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무속인들이 그 주장하거나 뭐 말씀하시는 집안에 두면 안 좋은 물건들, 뭐 귀신이 불러온다, 귀신이 머무는 자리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집안에 두면 안 좋은 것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함께 했는데, 자, 이번 시간에는 그럼 또 이 무속인 분들이 주장하는 집에 두면 뭐 재물도 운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뭐 가족도 화목하고 건강과 수복 강령을 할 수 있는 그 집안에 두면 좋은 운을 불러오는 것들이 있다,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는데, 그 주장들이 너무 다르고 뭐 여러분들 다른 분들의 영상들도 이미 다 보셨겠지만 그 주장하는 내용들도 서로 다를 수가 있고 또 똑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거나 아니면 영상 뭐 얼마 봤는지는 모르는데 좀 보다가 댓글에다가 에이 뭐 다 똑같은 얘기네 이런 이야기 하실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. 이 이야기들이 거의 비슷하거나 똑같아야지, 만약에 대한민국 그 많은 무속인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다 다르다면 집안에 들여놓을 거 하나도 없고 또 집안에 놓은 거 다 버려내서 세간 거덜내야 되는 일밖에는 안 생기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아 이런 것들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, 또 이 이야기는 결국은 집안에 청소를 한번 해라, 그 다음에 손이 안 가는 이런 곳들은 좀 밝게 해라, 조명도 좀 새로 하고, 그런 이야기들이니까 이것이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이 또 어떤 그 장식을 하거나 할 때 그런 소품들을 되도록이면 한 번씩 쓰고 재물운이나 가정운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거니까 한 번씩 그런 것들을 놓아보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야지, 이것이 뭐 맞네 안 맞네 뭐 나 다 다 갖다 놨는데 하나도 뭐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, 사실 저도 실, 실질적으로 보면 집에 알게 모르게 두꺼비도 생기고 뭐 부엉이도 두 마리 생기고 뭐 별게 다 있어, 소금 단지도 생기고, 이게 그냥 이게 듣다 보니까 남들이 좋다고 된다고 하다 보니까 저도 집에서 그거를 갖다 이렇게 저도 몰래 갖다 뭐 반은 숨겨놓고 갖다 놨더라 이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어머님들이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듣고 행하고 할 때 남자분들 그거 뭐 강하게 이렇게 부정해서 갖다 집어던지고 깨고 하지 마시고 서로 잘 화합하시면서 이 영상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첫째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 부엉이입니다. 이 부엉이는 부를 상징을 하거나 금전운을 올려주고 재물복을 좋게 하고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, 그래서 뭐 부자가 되는 그런 그 운을 이렇게 불러들인다. 그래서 부엉이는 먹이를 자꾸 물어다가 새끼들 먹게 쌓아둔다 이렇게 하죠. 그래서 재물을 들여온다 뭐 이런 의미로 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크기가 뭐 그렇게 큰 건 제가 보지를 못했는데 너무 큰 거, 그러니까 집안에 맞지 않고 장식장에 맞지 않는 그런 너무 큰 거가 아닌 거, 거실이나 현관 쪽에 놓는 게 좋으니까 부담되지 않는 크기로 해서 두 쌍, 그러니까 쌍이어야 되겠죠. 한 마리만 외롭게 갖다 딱 놓으면 안 되고 두로 쌍으로 해서 두 개를 갖다 놓으면 재물운이나 가정운이나 금전운 이런 것들이 상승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이 있습니다. 이 소금은 전체 무속인이 다 이야기합니다. 소금이라는 것은 정화를 뜻하고 뭐 안 좋은 일들을 좋게 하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, 그래서 그 뭐 김장을 담거나 뭐를 해도 이 소금 단지는 항상 소중하게 생각을 했었죠. 자, 이 소금 단지가 이제 또 이게 크냐 작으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요건 역시 어, 놓는 곳의 크기가 맞으면 되는 것이죠. 뭐 크다 작다 이런 기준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썩거나 집안에 안 좋은 그런 기운들, 부패되는 이런 것들을 막고 잡기를 쫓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재운이 상승하고, 또 그 옛날부터 뭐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집안에 뭔 일이 생기면 소금을 뿌리는 거죠. 소금을 뿌리면서 재수 없다 이렇게 가라 이런 식으로 소금을 뿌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그 집안에 들어오시는 분들의 부정된 것이 있을 경우에 그것을 막아주는 것이 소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소금 단지를 뭐 어지간하면 현관 쪽이 좋겠죠. 그렇지 않으면 거실이나 이런 곳에 잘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뚜껑을 덮어야 되느냐 안 덮어야 되느냐는 논란이 있으니까 안 덮어도 되고, 덮으실 수 있으면 덮으셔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무엇이 있겠냐. 중국 쪽에서 보면 이 두꺼비도 그 집안에 좋은 운을 주고 재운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 대부분 이 금색, 노란색, 그 재물을 뜻하는, 금을 뜻하는 그런 색상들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떤 물건이라기보다는 뭐 이 무속분, 무속인 분들이 이야기하는 걸로 보면 스탠드나 어떤 그 조명 이런 것이 되겠죠. 이 조명은 자, 이 그 가정에 연세가 많이 드신 옛날 그 어머니, 할머니, 할아버지가 계신 분들 보면 불을 켜지 않습니다. 화장실 갈 때도 깜깜한데 화장실 그냥 가다 넘어져 가지고 이 고관절 뼈 부러져서 돌아가시고, 그, 그 다음에 아들 며느리 그 뭐 저기 뭐야 뒷바라지 하게 하고 병 뒷바라지 하게, 아주 그런 일, 그게 바로 그게 액운이 아니겠습니까? 불 안 켜고 다니다 그러니. 심지어 뭐 아들 손자 며느리 다 있는 집에서 혼자 방에서 불도 안 켜고 앉아서 다리 뻗고 앉아서 아이고 나 죽어야 되는데 왜 안 죽냐 이 소리 하고 앉아 있어. 이거는 정말 뭐 액운밖에는 불러들이는 게 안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이 조명을 항상 이렇게 밝게 해라. 밝게 하는데 은색 저런 조명보다는 황금색의 그 황색의 주광색이 가장 좋은 조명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요새 아파트들은 대부분 이 엘이디 등으로 해서 너무 밝게 그렇게 하는데, 그 어지간한 저녁 시간 같은 때 뭐 그런 때는 이 주광색이 사실은 좋다, 이렇게 얘기합니다. 특히 손이 안 가는 곳이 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나라 그 이 젊은 분들도 이 아파트 하면 뭐 사십 평 이런 아파트, 결혼을 해서 둘이 살면서 사십 평 아파트 살게 된, 그거를 주장을 한다 이겁니다. 그리고 애, 아기를 낳아도 자녀를 낳아도 두 명 정도밖에는 낳지 않잖아요. 그죠? 그 전에 그 큰 아파트에서 손길이 몇 군데나 가겠습니까? 청소도 못하고 불 다 꺼져서 캄캄한 방이 되겠죠. 이렇게 손이 안 가는 곳이 많이 생기는 것은 좋지가 않다고 이야기를, 흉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녀나 사람의 수에 맞는 집의 크기가 가장 알맞는 것이다. 그래서 어두운 곳이나 손이 못 가는 곳은 항상 청소해야 되고 불 조명 같은 것도 은은하게 다 켜놓는 것이 좋다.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거실, 특히 침실 같은 곳에 침대 커버나 이런 것들도 시커먼 색으로 검정색으로 다 해놓고 불도 안 켜고 깜깜하게 그 거실을 그대로 커튼 다 쳐놓고 이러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 현관, 특히 현관이나 가족들 모여있는 공간, 또 그 손이 닿지 않는 그런 공간들도 다 밝은 모습으로 밝게 해놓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주변의 조명을 좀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 좋다. 온기가 있고 따뜻하게 그런 밝은 색, 그런 조명으로 신경을 써라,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
그 다음에 이 해바라기 꽃 얘기 나옵니다. 해바라기 꽃은 어떤 분들은 그게 그 안 좋은 것에 이야기할 때 조화를 이야기를 했죠. 이 조화, 만든 꽃 이런 것들은 필요가 그 집안에 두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해바라기 꽃은 또 어떤 분들은 뭐 좋다 이렇게 해서 현관에 놓으면 재운을 불러들인다, 노란색의 해바라기 꽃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참고를 하셔서 음, 필요하신 분들은 뭐 놓아도 되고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안 놓아도 되는 게 해바라기 꽃 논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이 이제 또 뭐가 있느냐 하면 기러기죠. 이 기러기. 기러기는 한 번 부부가 만나면 평생, 평생을 일편단심으로 알콩달콩 사는 것이 이 기러기다. 그래서 부부 화합의 상징이죠. 사랑의 상징이고, 그러니까 이 기러기 같은 것도 한 마리는 안 됩니다. 한 쌍으로 해서 안방이나 거실 이런 곳에다 잘 놓아두면 좋은 그 부부 화합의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뭐 또 계속 얘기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금돼지가 되겠죠. 금돼지. 이 금돼지는 이제 뭐 좀 적당한 걸로 만들어서 현관 쪽 같은데 뭐 아니면 신발장 같은데 이런 데다 넣어둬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금돼지도 한번 음 좀 너무 큰 거 말고 돼지 너무 큰 거 해가지고 갖다 이렇게 뭐 장식장 위에다가 <laughs> 올려놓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적당한 크기로 해서 금돼지도 좋은 운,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거북이가 있겠죠. 거북이는 대부분 이 혼자 다녀서 한 쌍을 한 마리를 놓게 되는데 거북이도 이 쌍으로 놓는 것이 뭐 물론 원칙적으로는 좋겠죠. 그래서 거북이도 장수를 상징하고 재물과 화합을 뜻하는 것이니까 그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쉽지는 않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말 발굽 있겠죠. 말 발 밑에 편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. U자로 생긴 거죠. 이 말발굽도 이 말이 온 천지를 다니면서 이 좋은 것들을 모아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말발굽은 어디 감추면 안 됩니다. 어디다 숨겨놓거나 안 보이게 하면 안 되고 현관 쪽에, 현관 문 안쪽이나 이런 쪽에 매달아야 되는데 이제 그 U자로 이거를 달아야 된다고 합니다. U자로, U자로 이렇게 달고 집안에 액운이 끼거나 우환이 생기면 그걸 반대로 놓으면 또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이 말발굽은 이 액운이나 뭐 막힘 이런 거, 질병 이런 거 안 되는 거 이런 거를 말발굽이 다 가져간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다 좋은 일들로 바꿔주는 그런 사업운이나 재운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 말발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말, 말발은 네 개니까 결국은 네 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말발굽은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뭐 그 옛날 고 물건 파는데 혹시 가시면 구하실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쉽지 않은 것이니까 참고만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시나무 측에 이 엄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엄나무가 요새는 재배도 많이 해서 시중에도 뭐 많이 슈퍼 같은 데도 심지어 있으니까 이 엄나무의 가시도 그 액운을 막고 귀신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보면 그 시골의 성황당 주변에도 수백 년 된 엄나무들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엄나무도 있으면 준비를 해서 뭐 한 두세 가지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거와 또 비슷한 것이 소의 콧들에, 어, 말편자, 말발굽과 뭐 비슷하겠죠. 소가 이제 중소 정도 되면 송아지를 벗어나면 코를 끼워서 뒤로 매서 뭐 밭 갈고 할 때 이렇게 그 소를 통제를 할 수 있는 거죠. 콧두레를 끼우면 소가 이렇게 마음대로 하지를 못하니까 이 소 콧두레도 현관 쪽에다 두면 잡기나 잡신을 막아주고 재운을 상승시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소 콧두레는 많아 아직은 이 고가구점이나, 아, 고가구가 아니라 그 고미술품 파는 이런 쪽으로 가시면 소 콧두레는 어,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소 콧두레도 좋은 운에 해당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 다음에 아프리카나 중국 쪽에서 이제 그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. 코끼리죠. 코끼리 상도 이 한 쌍으로 항상 한 쌍으로 어, 놓으면 되는데 이거 역시도 너무 큰 코끼리는 큰 것도 있습니다. 너무 큰 거 집에 비해서 안 맞는 거 하지 마시고 적당한 크기로 이 코끼리도 한 쌍을 놓으면 재물운, 그 다음에 가정 화목, 장수의 어떤 그런 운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이 코끼리를 사실 때 뿔을 위로 이렇게 이빨하고 다 코가 위로 올라간 코끼리가 있습니다. 이런 코끼리는 화를 내는 그런 코끼리 상으로 보기 때문에 음, 사지 마시고 편안하게 이렇게 있는 그 코끼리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코끼리도 이 그 재물과 가정 화목 뭐 이런 것들에 좋은 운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. 이것은 아프리카나 중국 쪽에서 특히 많이 이렇게 우애고 상징으로 생각하는 것이 코끼리가 되겠습니다.
그 다음 뭐 막 다 얘기하죠. 지갑에 대해서 지갑 색깔 뭐 이야기하는데, 이것은 뭐 집 안에 둔다기보다는 내 몸에 두는 건데, 이 지갑을 집 안에 둘 때 주방에 갖다 놓지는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주방에는 막 이렇게 뭐 여러 잡신들도 있고 뭐 칼도 있고 뭐 이래서 칼도 주방에 보이게는 놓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지갑을 주방에 갖다 놓으면 재물이 흘러나간다 그러니까 주방에는 갖다 놓지 말고, 그 다음에 색깔도 뭐 황금색이 좋은데 다 황금색으로 지갑을 할 수는 없으니까 지갑은 이제 그 자신의 오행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, 예를 들어서 뭐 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백색으로, 목이 부족하다 그러면 초록색 지갑, 뭐 이 정도로, 그죠? 그 다음에 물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검은색 지갑으로, 그 다음에 화가 부족한 분들은 빨간색 지갑으로 이렇게 지갑을 장만하시고, 지갑 안에 쓸데없는 영수증 뭐 안 쓰는 카드 잔뜩 꽂아가지고 이거는 가난의 상징이니까 이런 짓들 하지 말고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, 접는 지갑보다는 장지갑으로 해서 돈을 펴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긴 지갑들을 하나씩 장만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남자분들은 이 장지갑이 여름 같은 때는 굉장히 불편하고 꽂으면 반은 밖으로 나와서 빠져나가고 잃어버릴 수 있고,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생각에 맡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장지갑이 좋고 자신의 오행에서 부족한 그런 색상들로 해서 지갑을 마련하는 것이 좋고, 지갑 안에 쓸데없는 것들 제발 다 넣지 말고 꼭 필요한 카드면 카드 한 장, 돈도 몇만 원, 오만 원짜리, 뭐 만 원짜리, 오천 원짜리, 천 원짜리 이런 식으로 두세 장씩 잘 넣으셔서 가지고 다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자, 지갑은 몸에 두는 것이지만 주방에는 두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을 참고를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화분 얘기 나왔죠. 어, 화분 침엽수로 된 뭐 분재, 막 몇십 년 동안 막 고생하고 다 잘라가지고 비틀어 놓은 이런 분재나 소나무 같이 이렇게 찔를 수 있는 그런, 그런 분재들, 그런 화분들은 피해라 이 얘기죠. 그래서 집에 두면 좋은 화분은 어떤 거겠습니까? 빨간색의 열매를 맺는 요런 화분들이 있거나, 또 빨간색의 어떤 뭐 그런 예쁜 화분들, 그죠? 그런 것들로 해서 관엽식물, 둥근 이 식물이겠죠. 둥근 식물로 해서 키가 크지 않은 요런 것들로 해서 화분을 장만을 하시고 현관에도 하나씩 놓으시면 이 초록색의 기운이라는 것은 번영이나 이 생산 이런 것들을 주는 그런 것들이니까 뭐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이 있겠죠. 집안에.
집안에 그림 한두 개 장씩은 다 있죠. 잘 사는 집들 가면 막 돼지 한 뭐 열 몇 마리가 젖 먹는 그림 같은 거, 그 다음에 호랑이가 이렇게 내려다보는 뭐 그런 거, 용 그림 있죠. 황금으로 된 용 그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것은 뭐 피해라 마라 이렇게는 안 하는데 신중하게 놓으셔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이 그림들은 특히 사제 효신살이라는 살이 있습니다. 이 올빼미의 그 뭐 올빼미의 그 가슴살을 파먹는 뭐 효신살 어쩌고 하는데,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은 새 그림, 독수리나 뭐 이런 그림도 맞지를 않겠죠. 또 예를 들면 용띠인 사람이 돼지 그림을 그려놓고 그걸 그림으로 한다는 거는 안 맞는 것이죠. 호랑이와 또 닭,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지 않는 그런 관계가 되겠죠. 그런 것들 그림들이 있으니까 이 그림들은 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고, 되도록이면 이 동물들의 그림은 이 집안에다가 걸어 놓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어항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, 이 어항은 물기운이 없으신 수의 기운이 부족하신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이 어항이 맞습니다만, 반대로 또 그 화기운이 많거나 수와는 상극인 이런 분들은 그게 또 맞질 않는 거죠. 그러니까 수기운이 없으신 분들은 어항도 적당한 크기로 어, 거실에 두시면 뭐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이 집안에 두면 좋은 운이 오는 거에 관해서 오늘 또 무속인들이 주장하는 것들을 다 모아서 이야기를 했는데, 이거 말고도 다른 것들도 뭐 무슨 비방까지 포함을 하면 말도 못합니다. 이게 흔한 말로 얘기해서 또 집안에 다 들어와서 놓으면 이런 것들로 가득 차겠죠. 뭐 부엉이 큰 거 두 마리, 코끼리 두 마리, 뭐 올빼미 두 마리, 올빼미가 부엉이죠. 자, 거기에 뭐 소금 단지 들어와야 되죠. 뭐 돼지도 있어야 되죠. <laughs> 뭐 말도 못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에 요런 것들 중에 좋아하시는 것들 한두 개 정도 장만을 한번 해 보셔서 그 집안의 화목을 위해서 어차피 가족들 건강하시고 재물은 좋아지고 이런 소원을 담는 것이니까 이사 가셨거나 하셨을 때는 장 뭐 이렇게 마땅히 거실이나 현관에 장식할 것이 없을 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 적당한 크기로 집안에 맞춰서 한 번씩 장만을 해봐라. 그리고 이 이야기는 결국 무속인들이 주장하는 이 이야기는 집안 좀 정리정돈 좀 해라. 특히 재물이 들고 날고 사람이 들어오고 부정한 사람이 들어오기도 하고 뭐 또 나가기도 하는 이 현관만큼은 신발 막 주워 던져놓고 그렇게 놓고 뭐 이것저것 막 쌓아놓고 이러지 말고 정리정돈 좀 깨끗이 해라. 집안에 어두운 그런 분위기, 어두운 환경 만들지 말아라. 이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지 무속인이 꼭 해야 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 오늘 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번 쭉 둘러보시고 필요 없는 것들 그 집안에 없어야 하는 것도 영상이 있으니까 보셨으면 다 그런 것들은 좀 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뭔가 하나 장만하고 싶다 하면 제가 쭉 말씀드린 이런 것들 중에 뭐 한두 개씩 집안에 놔서 좋은 일 생긴다는데 한번 뭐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습니까? 자, 오늘 이 주반에, 집안에 두면 재물운도 늘어나고 가정도 화목하고 건강도 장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무속인들이 주장하는 내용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. 자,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.